안녕하세요. 허수학입니다. 행렬에 대해 배워볼게요. 자, 행렬이란 무엇이냐? 행렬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말하자면은 원래는 이제 교육과정에 안 들어갔었어요. 지난 교육과정에는 안 들어갔었는데 전에는 또 들어와 있었다가 빠졌다가 이번에 또 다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네, 아마도 이제 뭐 인공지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대두되면서 반드시 좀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아마 집어 넣으신 것 같아요. 행렬이라는 게 사실 뭐 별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앞에 내용과도 막 엄청나게 연관되는 그런 또 그 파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독립적인 파트고, 앞에 이제 경우의 수와 순열 조합도 조금 독립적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처럼 약간 또 별개의 다른 어떤 새로운 개념을 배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별건 아니고요. 완전 또 새로운 개념인데, 단지 좀 적응하는 게 조금 걸릴 뿐이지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그런 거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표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한 학기 동안 영미와 지찬이 받은 이제 국수영의 성적표예요. 자, 영미는 국어를 이렇게 받았고 수학 이렇게 이렇게 받았는데, 자, 여기서 영미, 지찬, 이 국수영 요런 요소들을 다 제외하고 오직 이 수 부분만 이제 <clears throat> 이 나란히 나란히를 맞춰서 수만 딱 적은 것, 네, 이 배치에 따라서 적은 것을 이제 행렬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행렬은 보통 이제 전체에다가 소괄호를 딱 묶어서 크게 묶어서, 네, 크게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행렬이에요. 행렬이고, 네, 행은 이제 가로고요. 가로줄을 이제 행이라 그래요. 요런 것들이 행입니다. 행이고요. 그 다음에 세로는 열이라 그래요. 세로는 열. 네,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행열인 거예요. 행과 열이 있는 그런 어떤 것. 그래서 행렬이다. 그래서 이건 열. 근데 이제 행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각을 이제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제1행 이렇게 부르고요. 제1행, 그 다음에 제2행, 그 다음에 열은 왼쪽에서부터 제1열, 제2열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제3열. 행과 열에 이제 이름을 이렇게 붙인다. 네, 행렬은 이제 수나 문자를 직사각형 꼴로 배열한 거를 이제 행렬이라 부르고요.
배열한 것들을 이제 행렬이라 부르고, 행은 가로줄이고요. 열은 세로줄입니다. 세로줄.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행이 두 개고 열이 세 개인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이게 아닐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점은 없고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열만 이 나란히 나란히만 맞춰서 표현하면은 네, 문제 없어요. 자, 이 경우는 뭐예요? 행이 두 개 있죠. 1행, 2행, 그 다음에 열 두 개 있죠. 그래서 2행, 2열인 가지고 있는 행렬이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딱 이름을 부를 수 있을까 해서 정한 것이 바로 이제 네, m 곱하기 n 행렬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2행에다가 3열이잖아요. 그러면은 2 곱하기 3 행렬 이렇게 부릅니다. 2 by 3 행렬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2 by 3 행렬 이렇게 부르고, 요거는 지금 2행의 2열이죠. 그래서 2 by 2 행렬 이렇게 부릅니다. 네. 그래서 m 곱하기 n 행렬은 m by n 행렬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m개의 행, m개의 행, n개의 열로 이루어진 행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요소들 하나하나 있죠. 행렬에 포함, 열과 이제 행을 이루고 있는 요 숫자나 문자 하나하나, 이 하나하나를 뭐라 그러냐? 성분이라고 말합니다. 네. 행렬을 구성하는 것들, 수나 문자를 성분이라 부릅니다. 하나하나를. 그래서 이는 이 전체 행렬의 성분이고요. 네, 얘도 이제 이 행렬의 성분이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행과 열의 개수가 똑같죠. 얘 같은 경우는 얘는 다르죠. 다른 경우도 있는데 정사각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행과 열의 개수가 똑같은 경우는 정사각 행렬이라 부른다. 그래서 m by n 행렬에서 요게 이제 행 개수, 요게 이제 열의 개수인데 m과 n이 같은 경우겠죠. M과 n이 같은 경우는 정사각 행렬이라고 특수하게 또 부릅니다. 마치 이제 행렬이 이제 직사각형 꼴로 이제 수나 문자를 배치한 거라 그랬죠. 그 중에서도 위에와 아래, 위에와 옆이 이제 길이가 같은 경우, 네, 우리는 정사각형이라 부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따와서 그대로 정사각 행렬이라고 네, 부릅니다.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성분을 이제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2, 0, 1, 1, 3, 2 이런 식으로 행렬이 구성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제 1행이고요. 여기는 2행이죠. 제 2행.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 1열이고요. 여기는 2열, 여기는 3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이 얘를 부르는 이름은 무엇이냐? 1행 1열에 있으니까 네, 1행 1열에 있는 성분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네, 1,1 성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1,1 성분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혹은 A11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숫자가 행이고요. 여기 뒤에 있는 숫자가 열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2인 거고요. 요걸 한번 불러볼까요? 요거 한번 불러볼까요? 요거 맨 뒤에 있는 오른쪽 밑에 있는 이 성분은 몇 행 몇 열에 있어요? 2행 3열에 있죠. 그럼 2,3 성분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2,3 성분, 그리고 이거를 A 2, 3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2행 3열, 그리고 그 값은 지금 2죠. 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I행과 J열에 있는 성분을, 네, 성분을 I, J 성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A, I, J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네, 둘 다 같은 말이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간단하게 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걸 봅시다. 지금 얘는 행렬이죠. 자, 반점 빼고 행렬이죠. 자, 이 행렬의 꼴을 한번 말해봅시다. 행렬의 꼴. 행렬의 꼴이란 건 뭐냐면 이 행이 몇 개의 행을 가졌고 몇 개의 열을 가졌냐, 요걸 이제 묻는 거예요. 그래서 n by n 행렬, 요거의 이름을 말해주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행이 하나고 열이 두 개죠. 그래서 1행 2열이니까 얘를 이제 1 곱하기 2 행렬, 1 by 2 행렬 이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행렬의 꼴이다.
자, 이런 행렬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이건 뭘까요? 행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행이 세 개입니다. 3행, 그 다음에 열은 한 개가 있는 거죠. 3행 1열이기 때문에 얘는 3 by 1 행렬 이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다. 네, 뭐 어렵지 않죠? <clears throat> 네. 새로운 개념이니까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네, 근데 개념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단순하잖아요. 그죠? 직관적이고. 자, 그리고 이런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어떤 행렬에 성분 ij가 있다고 합니다. Ij가 근데 이렇게 표현이 돼요. I 더하기 2j. 이때 i는 1, 2, 3이고요. J는 1입니다. 자, 이 행렬의 성분 A의 행렬 A의 성분 A, IJ가 이런 식을 만족한다 할 때 이 행렬 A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I가 3개죠. J는 1개죠. 자, 그러면은 I가 여기 앞에 있는 게 행이라 그랬으니까 행의 개수가 지금 3개가 있는 거고요. 열의 개수는 1개 있는 거죠. 그러면은 3 by 1 행렬 이렇게 뭔가 적힌다라는 걸 예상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실제로 i랑 j를 대입해 보시면 되겠죠. 자, 가장 먼저 1행 1열, 1행 1열에 있는 이 값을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A11이죠. i도 1이고 j도 1입니다. 1 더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i에 1 대입하고 j에 1 대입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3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1, 2, 2행의 1열 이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I에 2 대입하고 j에 1 대입하면 되겠죠. 2 더하기 2 곱하기 1 해주면은 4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행 1열은 3 더하기 2 곱하기 1에서 5가 나오네요. 따라서 행렬 A는 이렇게 부릅니다. 이름을 여기 앞에 쓸 수 있어요. 자, A는 3, 4, 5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행렬 A는 이렇게 생겼다.
자, 그리고 뒤에 서로 같은 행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제 전제가 하나가 있는데 같은 꼴이어야 된다. 같은 꼴. 꼴이라는 건 이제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각각 행도 같아야 되고 열도 같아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 0, 1, 3 이런 거랑 1, 0, 3, 자, 이런 행렬이랑 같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없겠죠. 일단 비교하려 해도 행과 열이 다르니까 애초에 비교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네, 일단 같은 꼴이어야 된다. 자, 같은 꼴인 두 행렬에 대해서 자, A, B가 있다고 합시다. A, B가 있다고 하면, 네, 그러면은 이건 어떨까요? 자, 얘랑 얘. 네, 누가 봐도 같죠? 네, 한번 직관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누가 봐도 같으니까 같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같은 행과 같은 열에 있는 이 성분이 같을 때, 같은 행과 지금 2행, 아, 1행, 2열, 1행, 2열, 각각의 그 성분 위치가 이제 같을 때, 네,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이 같을 때, 같은 꼴인 두 행렬이 서로 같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A는 B다라고 한다면은, 자, A의 성분, 자, AIJ와 자, B의 성분, 자, BIJ가, 네, 있을 때 AIJ와 BIJ가, 네, 같다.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같을 때 A와 B가 같다. 네, 두 행렬이 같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행렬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배워봤습니다.